마포구는 구민들의 안전한 겨울을 위한 분야별 종합대책을 마련하고 추진합니다. 주민생활 전반에 관한 총 여섯 개 분야에 걸쳐 면밀한 문제점 검토와 계획 수립으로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전망입니다. 유한솔 기자의 보도입니다.
마포구는 이천십삼 겨울철 종합대책을 확정하고 추진하기 위한 일정을 수립하고 각 부서별 검토에 들어갔습니다. 겨울철 종합대책은 폭설과 화재 등 겨울철 각종 재해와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계절 변화에 따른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으로 마포구가 매년 수립해 추운 겨울에 대비해왔습니다. 제설 및 교통대책, 저소득 주민보호 등 총 여섯 개 분야별 전망과 전년도까지 도출된 문제점, 언론 보도 분석 등을 통해 상세한 대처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. 특히 올해에는 한파에 취약한 소외계층에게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지원하고 난방비 및 생필품 물가 안정 등 구민들이 피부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종합대책을 마련해 중점적으로 시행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. 몸과 마음이 얼어붙는 추위가 다가오며 점점 더 커져만 가는 구민들의 걱정을 무색하게 할 빈틈없는 종합대책이 수립 추진돼 마포구가 그 어느 때보다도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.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.